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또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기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의당 대표 심상정입니다. 저는 곧 14개월간 맡아온 당대표직을 마무리합니다. 빠르면 3일 후가 될 것이고요. 당대표가 결선으로 가면 10월 9일까지가 제 임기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부족한 저를 믿고 뒷받침해 주신 당원 여러분과 또 아낌없는 성원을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늘 애정으로 우리 정의당을 알려주신 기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저는 기득권 양당 체제를 혁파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당대표가 되었습니다. 국민을 닮은 국회를 만들어서 다양성의 정치를 실현하고 촛불 국민의 열망에 과감한 개혁으로 응답하는 국회를 만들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또 오랫동안 진보 정치 안에서 단련된 유능하고 헌신적인 우리 당 정치인과 청년 정치인들에게 공직의 기회를 넓게 제공할 수 있는 정의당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그러나 혼신의 힘을 쏟아부어 이뤄낸 개정선거법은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개혁 공조로 천신만고 끝에 일군 제도적 성과가 기득권 공조에 의해 유린된 과정은 우리 민주주의 역사의 뼈아픈 오점으로 남을 것입니다. 재난의 시대, 불평등 시대에 국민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희망을 드리지 못해 정말 죄송합니다. 무엇이 부족했고 무엇이 더 필요했는지 더 깊이 성찰하겠습니다. 이런 총선 결과에도 불구하고 저는 국민이 보내주신 9.67%의 지지율의 의미는 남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의 애정을 담은 지지가 총선 실패나 작은 의석수에 가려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재난의 시대의 양극화의 골짜기는 더욱 깊이 패여가고 있고 대다수 서민들의 삶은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더 강화된 양당 체제는 국민의 삶과 더 멀어지고 있습니다. 재난의 시대에 시민들의 안전과 존엄한 삶을 보장할 수 있는 더 좋은 정당에 대한 열망 더 커지고 있습니다. 정치개혁의 필요성은 오히려 더 절실해졌습니다. 그래서 저와 정의당은 멈추지 않겠습니다. 정의당은 정치를 바꾸기 위해서 태어난 정당입니다. 정치개혁은 저 심상정에게 숙명 같은 일입니다. 민생개혁에 디딤돌을 놓는 사명입니다. 승리를 이루었을 때 모든 것이 기적처럼 느껴지지만 돌아보면 기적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매번 큰 패배와 수렁의 깊이를 느낀 후에나 결국 승리는 서서히 다가왔습니다. 진보정치 20년이 저에게 준 교훈입니다. 다시 한번 신발끈 조여매고 초심으로 돌아가 정치개혁의 길로 다시 나설 것입니다. 낡은 양당체제 극복하고 재난의 시대를 살아가는 고단한 시민들의 삶의 복판에 정치를 세우겠습니다.
정의당은 시대정신의 선두에 서 있는 정당입니다. 늘 한 발 앞서 한국사회 변화의 방향을 지목해 왔습니다. 저는 임기 동안에 두 가지 일에 몰두했었습니다. 미래 정치 주체로서 청년 정치 도약대를 만들고 기후위기 극복 선도정당으로서 비전을 준비해 온 일입니다. 이 두 가지는 앞으로 당 발전에 큰 자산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첫째, 어느 정당도 하지 못한 청년 전략 명부를 도입했습니다. 그 결과 비례대표 의원의 3분의 1이 청년입니다. 또 청년 당원들이 직접 운영하는 당내 당의 형태로 청년 정의당도 이번 대표 선거를 통해서 출범합니다. 미래를 움직일 이들이 오늘의 정치 권력에 도전하는 문을 열었습니다. 뜻깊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원내 정당 중 최초로 그린 뉴딜위원회를 발족하고 기후위기 극복 선도 정당으로서 비전과 의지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불평등을 타파하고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것은 시대전환을 위한 정의당의 좌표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그동안 기후위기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지 못한 진보정치를 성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정의당은 기후정의를 주도하는 정치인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그동안 저는 높은 산 정상에 홀로 서 있는 사람이라고 느낄 때가 많았습니다. 책임져야 할 무게도 가볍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그 짐을 후배 동료들과 나눠 들고자 합니다. 제가 대표직에서 조기에 물러나기로 결심한 까닭은 총선 결과에 대한 책임감 때문만은 아닙니다. 정의당 시즌2를 하루라도 빨리 선보이기 위해서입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 탄생하는 새 지도부는 누가 되더라도 진보정치 2세대 지도부가 될 것입니다. 정의당 시즌2를 여는 혁신 지도부가 될 것입니다. 진보정치 1세대와 3세대를 연결해줄 튼튼한 교량으로서 거대 양당과 차별화된 세대 연대의 팀 정의당을 완성시켜 나가는 역할을 훌륭히 수행해 주리라고 기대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아낌없는 격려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정의당의 승리를 꿈꿉니다. 정의당은 큰 변화를 준비하고 한국 사회의 변화를 꿈꾸는 그런 정당입니다. 정의당의 승리가 한국 정치의 승리이자 노동자, 농민, 여성, 청년, 성소수자, 자영업자 등 모든 일하는 사람들의 희망이 되리라는 믿음을 굳게 다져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과 지지자 여러분, 이제 저는 당대표로서의 책임을 내려놓습니다만 정의당의 자랑스러운 당원으로서 또 국회의원으로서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제 국민의 삶 한복판에서 또 일터에서 지역에서 시민 여러분들 만나고 대화하며 재난의 시대를 극복할 힘을 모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